안녕하세요. 하노이 강남부동산입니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베트남 교통 인프라 역사상 처음으로 두 개 층으로 설계된 이중구조 도로 터널이 강을 횡단하는 프로젝트가 추진됩니다. 이는 현대 도시 공간 개념을 바꾸는 중대한 전환점이 된 것으로 평가됩니다. 하노이는 순환도로 2.5호선 구간에 홍강을 관통하는 도로 터널을 건설할 계획이며 2026년 착공, 총 투자 규모는 약 47조 동입니다. 본 사업은 수도의 남북 핵심 교통축 완성 전략의 일환으로 홍강 횡단 교통들의 만성적인 교통 과부하를 해소하기 위한 핵심 인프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도시계획에 따르면 하노이에는 총 22개의 홍강 횡단 교량 및 터널이 예정되어 있으며 현재 9개는 완공, 7개는 공사 중, 6개는 중기 투자 계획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번 터널은 북측과 남측 두 개의 구간으로 구성되며 전체 연장 11km 이상입니다. 완공 시 이 터널은 하노이의 새로운 전략적 지하 교통축을 더하며 홍강 양안의 연결 구조를 근본적으로 재편하게 됩니다. 홍강 이중구조 터널은 하노이 인프라의 새로운 상징이자 도시 성장과 광역 연계를 이끄는 장기적 핵심 동력이 된 것입니다. 최신 소식을 얻기 위해 채널 구독 신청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하노이 강남부동산 카카오톡 채널을 추가 부탁드립니다.